수원 KT 소닉붐 아레나입니다. 2023-2024 정관장 프로농구 수원 KT 소닉붐과 창원 LG 세이커스의 5라운드 경기 김태술 해설위원과 중계방송 함께하겠습니다. 이날 LG가 더 나왔던 수치들을 모아봤는데 2점슛 성공률 그리고 스틸 속공 득점, 턴오버에 의한 득점까지 KT를 제압하는 방법들이었습니다.
네, 모든 지표에서 앞섰던 LG인데 하지만 KT도 3점밖에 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경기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히나 중요한 경기인데 양 팀의 어떤 경기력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시즌 전적은 2승 2패씩 득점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고요. 리바운드, 어시스트 등의 차이도 굉장히 근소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팀이 굉장히 비슷한 전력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2, 3위에 지금 랭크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로 인해서 또 순위 변화가 있을 또 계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전 말씀해주신 것처럼 양팀은 2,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8연승을 KCC에게 저지당했던 KT고요. 아직까지 두 경기 반차로 LG와의 격차. 그리고 이제 3위 LG는 KT를 쫓기도 하고 있지만 SK와의 경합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3위 자리를 유지하는 것과 또 2위 자리를 탈환하려는 LG의 어떤 선수들의 강한 의지가 좀 돋보이는 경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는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서 경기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재활 과정에서 또 김찬훈 트레이너에게의 이 고마움을 표시하기도 했었고요. 이관희를 떨어뜨려 놓고 던집니다. 하윤기 공을 더듬었습니다. 한희원도 더듬었습니다. 이관희 쫓아갑니다. 이관희, 이관희, 이관희 마레이에게 가볍게 득점합니다.
좋은 패스예요. 지금 LG 선수들의 어떤 움직임을 보시면 굉장히 경쾌하고 이 수비에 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스틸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속공 마무리까지 굉장히 완벽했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선수들이 리바운드를 정확하게 따내지 못하면서 마레이가 보내줬고 이관희가 허훈을 떨쳐내면서 어시스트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19대 13에서 출발했던 이 2쿼터 어느새 24대 13까지 LG가 기세를 다시 잡아가고 있습니다. 튀어나왔습니다.
역시 칭찬을 하면 들어가지 않습니다.
<laughs>
참 신기합니다.
텔로, 이관희, 롱리바운드. 2쿼터 6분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지금 이재도 선수가 나왔거든요. 네, 리딩에 대한 부분을 조상혁 감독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관희 양홍석 45도가 꽂힙니다.
네.
또 한 번 교착 상태입니다. 5점 차. 이관희, 양홍석 땄습니다. 자, 부딪히면서 양홍석, 양홍석, 저스틴 구탕, 이관희, 이관희 어렵게 올라갑니다. 림을 가르지 못합니다. LG의 공격 이어집니다. 2쿼터 남은 시간 4분 안쪽. 이관희, 이관희 헤집고 던집니다. 자, 어쨌든 두 팀 모두 이 스코어에서 달아나든 추격하든 해야겠습니다. 굉장히 오래 29대 24의 스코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관희, 하윤기의 손을 거쳤지만 이관희에게 들어갔습니다. 양홍석, 저스틴 구탕, 라페스 마레이 두 명과 싸웁니다. 외곽으로 빠른 패스워크 양홍석. 자, 하윤 빠르게 가려는 듯 하다가 일단 시간을 좀 흘려보내는 중입니다. 마레이 top에서 이관희예요. 2점슛 성공률에서는 수원 KT가 앞서고 있고 LG가 3점슛 외곽에서 더욱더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 3점 슛이 좀 더 터진 지금 LG의 우위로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분명히 지금 양팀 다 득점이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네.
자, 그만큼 오늘 공격에서 좀 잘 풀리지 않고 있는데 후반에는 지금 공격에서 좀 더 좀 다양한 전술을 사용하면서 지금 좀 공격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무엇보다도 이제 리바운드에서 LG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게 고무적인데 그중에서도 오펜스 리바운드가 많습니다.
네, 그렇죠. 결국에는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 있는 찬스를 만들었다는 것이 굉장히 지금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것인데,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굉장히 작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지만 또 경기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 똑바로 던집니다. 짧았습니다. 이관희. 이제도 반대편 길게 양홍석 잡아놓고 안 들어갔습니다. 길었습니다. 유기상 부드럽게 돌아서는군요. Shot clock 3초, 2초, 이관희, 하윤기 리바운드. 자, 이제 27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아, 굉장히 지금 또 아기자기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엘보 점퍼 하리원 파울. 이관희 선수의 컨테스트가 있었고요.
이관희 공을 품고 올라가는데 정성우가 가져옵니다. 한희원이 빠르게 최성모에게까지 노룩 패스. 정성우. 자, 페인트 동작에서 공을 놓치는가 싶었는데 이후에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관희 선수가 이전에 당했던 스틸에 대한 복수를 해줬습니다. 네, 갚아줬죠.
네, 그리고 파울까지. 59대 48. 에릭. 결국 끊어내면서 outnumber 사이를 찢으면서 이관희 그리고 양은석 안 되는군요. 자, 멋진 공격이 있었지만 메이드가 안 됩니다.
3-2 지역방어를 갖고 나왔는데, 자, 지금 앞선에 지금 문성원 선수가 있기 때문에 패스 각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예. Catch and shot 코너 석점!
네.
이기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이관희입니다.
네, 확실히 지금도 스틸이 나왔죠.
자, 이렇게 허무하게 또 소유권 뺏기면서 LG의 공격. 남은 시간 1분 45초.
네, 3-2 지역 방어는 코너에 약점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잘 사용한다면 또 손쉽게 깰 수가 있겠죠. 그렇죠. 또 났죠.
자, 또 갑니다. 또 들어가요.
네.
연속 석점포. 이관희, 이관희.
아, 이관희 선수 오늘 4쿼터, 사실 4쿼터 이 3점슛 2개까지 전까지 득점이 없었단 말이죠.
네.
네. 하지만 임팩트 있는 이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조금 천천히 가보자고 합니다. 75대 58 순식간에 벌어졌고요. 또 가요.
또 들어가나요?
오! 자, 이렇게 세 번째 시도 만에 일단 림이 뱉어냈습니다.
아, 오늘 이관희 선수가 무득점을 하게 되면 좀 놀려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네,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자, 막판에 또 불을 뿜고 있는 이관희 선수였고요. Mid-range jumper 하윤기. 리바운드는 이관희. 스탯을 계속 쌓고 있습니다.
네, KT 입장에서는 지금 3-2 연습을 하려고 지금 이 수비를 쓰는 거거든요.
네.
자, 경기와 상관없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것 같은데 선수들이 좀 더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시간도 얼마 없습니다. 이관희 계속 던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75대 60, 15점 차로 창원 LG가 리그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네, 확실히 1쿼터부터 좋은 에너지 레벨을 보였던 창원 선수들이 좋은 경기로 지금 경기를 마무리했고요.
네.
자, KT는 지금 연패에 빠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두 경기 차이로 지금 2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도록 팀 정비를 해서 다음 경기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